미국 경제가 홀로 잘 나가면서 나홀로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현상은 글로벌 경기 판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데요. 미국이 견고한 성장세를 유지할 때 전 세계 시장의 불확실성을 완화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미국만 성장하고 다른 국가들이 어려움을 겪는다면 세계 경제의 불균형 우려도 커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국 성장의 동력과 향방은 전 세계에게 매우 중요한 변수입니다.
미국의 소비가 살아나야 전 세계 공장들이 돌아갑니다. 미국 경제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때문인데요. 강력한 미국 내수 소비는 글로벌 공급망과 수출을 촉진하는 핵심 원동력입니다. 실례로 한국의 자동차, 반도체, 배터리 산업도 미국 소비자들의 수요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미국 경제가 활력을 잃으면 세계 각국의 제조업체들이 큰 타격을 입고 글로벌 경제 전체의 성장 속도도 둔화될 가능성이 큽니다.